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주는 닥터아이티비의 안과 전문의 신대환입니다. 오늘 나눠볼 눈 건강 이야기는요, 바로 노안 백내장 수술입니다. 요즘 병원별로 마케팅이 너무 과열되면서 환자분들이 이 노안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또는 다르게 이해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고, 음, 그에 따른 수술 후의 결과에 따라서 만족하지 못하고 일상마저 무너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노안 백내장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반드시 시청하시고 다시 한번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전에도 몇 차례 관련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노안 및 백내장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안이 오는 주된 원인에 대해 먼저 말씀드릴게요. 노안이 오는 주된 원인은 여기 눈 안에 이 수정체라고 하는 조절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딱딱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 부분이 말랑말랑 해가지고 멀리 볼 때는 얇게 펴지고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두껍게 되면서 초점을 조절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수정체가 점점 점점 이렇게 딱딱해지면서 이런 조절이 어렵게 되는 거예요. 특히 가까운 거리를 볼 때는 여기 눈 안에 있는 조절 근육으로 힘을 줘야 두꺼워지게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점점 가까운 게 흐려지게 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이 수정체를 조절해주는 이 조절 근육의 힘들도 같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같은 이유로 이 수정체 조절이 잘 안 되면서 가까운 거리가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몸 컨디션이 안 좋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온몸에 힘이 없고, 그런 날 역시 이 조절 근육의 힘도 떨어지기 때문에 눈도 유독 흐리고 잘 안 보이게 되는 그런 현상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건조증까지 더해지게 된다 그러면은 그 흐린 정도는 훨씬 심해지게 되겠죠. 자, 여기서 처음 말씀드렸던 이 수정체의 변화, 이게 사실 초기 백내장이고, 이 상태에서 더 진행을 하게 되면서 점점 뿌옇게 변하면은 중기, 말기 백내장으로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노안은 결국 이 수정체의 변화, 즉 백내장 때문에 발생한다, 백내장이 가장 큰 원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제 기능을 못하는 일종의 망가진 수정체를 바꿔주는 것이 바로 백내장 수술의 핵심이고, 이 부분을 이해해야 수술 후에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노안수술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렌즈 삽입술? 그런 게 아니고 바로 백내장 수술. 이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수정체를 대신해서 인공수정체를 끼우게 되는데요. 이 인공수정체의 종류가 다초점 인공수정체인 수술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수술이 젊었을 때처럼 모든 거리를 무리 없이 잘 본다고 생각하면 문제가 많습니다. 만약 본인이 멀리 보는 것은 대충 봐도 괜찮고, 대신에 가까운 거리는 특히 삼십삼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거리 정도를 잘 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야 이 노안 백내장 수술의 의미가 더 커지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뭐 멀리 보는 게 안 보인다는 뜻은 아니에요. 멀리 보는 게 괜찮게 잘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시력의 퀄리티가 어, 젊었을 때 우리가 모든 거리를 잘 봤을 때 그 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간 감도는 떨어져요. 하지만 노안 때문에 생활이 잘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이 수술을 하면은 만족도가 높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백내장이 너무 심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던 사람에게는 노안 다초점 인공수정체든 단초점 렌즈이든 만족감이 너무 좋겠죠. 그런데 그렇게 심한 백내장이 아니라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까운 게 어, 지금 너무 안 보이는 게 맞는지, 그리고 이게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인지, 또는 멀리 보는 게 지금보다 감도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수용할 수 있는지를 깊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어, 쉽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컴퓨터 작업, 우리 컴퓨터를 많이 하잖아요. 아니면 핸드폰, 이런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근거리 생활이 더 중요하실 거예요. 하지만 운전, 운전은 멀리 봐야 되잖아요. 특히 밤 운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먼거리 시력, 이런 먼거리 시력의 퀄리티, 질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런 예시를 잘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이제 세밀한 작업, 굉장히 좀 잘 봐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떤 수술을 하더라도 대부분 보조 안경이 필요하다는 점도 알고 있어야 돼요. 안경을 안 끼고 어느 정도의 생활이 되게 하는 것이 이 노안 백내장 수술의 목표인 거고, 아까처럼 젊은 눈으로 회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밀한 작업 이런 거 할 때는 안경이 필요하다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노안 백내장 수술, 분명 좋은 수술이면 틀림없어요. 정말 이 현대기술의 정점에 있는 그런 기술이기도 하죠. 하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모두에게 좋은 수술은 아닙니다. 네, 이 점을 명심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 이것을 충분히 고려해서 수술을 받게 된다면은 수술 후에 더 높은 만족감을 가지고 수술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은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정보 가지고 찾아뵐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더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